리스테린이 왜 여기 있어?
리스테린이.
일단 한잔 할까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취하면 뭐가 좋아요?
혼자 사는 게 장점이자 단점이죠.
난 그게 진짜 좋던데.
안 혼자요?
<laughs> 그거 말고.
저 여기가 6평인데 같은 조건에 분당 쪽 가면은 그 평수를 높일 수 있거든요.
6평치고 왜 이렇게 넓어 보이지? 아, 여기가 비싸. 나 궁금해. 여기 광교죠?
네.
여기 얼마예요? 집?
여기 지금 여기가 500에 52만 원이에요. 관리비 별도고요.
552?
네.
551?
552만 원.
아, 그 제가 서울에서만 그 집을 알아봤어서 그런가 되게 딱 그 가격 차이가 확실히 있다. 제가 최근에 뭐 강남에 어떤 형 집 갔었는데 이만하거든요?
네.
근데 한 1080 정도 줘요.
와.
할래? 어? 해 지금 하고 와. 있어? 너 없지. 선크림 이런 거 있을 거 아니야. 관리비 얼마 나와요?
관리비는 지금 여름에 13만 원 나왔어요.
13만 원. 아, 그래도 관리비가 꽤 나오는 한 달에 집으로만 나가는 게 그래도 한 60에서 70 정도?
불수. 제가 이 집을 정말 꼼꼼히 보고 들어왔는데 어떤 게 이게 지역 난방인가? 해가지고 내가 맘대로 틀 수가 없어요.
아, 뭔지 알아요.
네, 그게 예, 미쳐 그거 진짜.
개별 난방이 아니구나. 그러니까 장단점이 있죠. 근데 다 같이 올리는 거 싸지.
예. 아니 안 싸요.
어? 그래요?
저 예, 그 안내문 보면 1시간에 틀면은 요금이 얼마 나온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럼 그건 단점밖에 없어요? 아,
쉽게 말해서 에어컨이 필수잖아요. 지금은 한 12시까지 나와요. 7월 달에 엄청 더웠는데 10시만 되면은 에어컨이 안 나오는 거예요. 내가 틀어놔도 찬바람이 안 나오고.
그건 좀 아쉽다.
그거 근데 진짜 그게 미치더라고요.
비리가 있을 수도 있어요. 오피스텔 그런 거 좀 많잖아요.
그래서 재무제표 이번에 엘리베이터 앞에 붙여놨더라고요.
까봐요.
그래서 까보려고 그랬는데 사람이 또 일하다 보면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막 환불, 머리 잘못 잘라가지고 좀 리뷰를 좀 안 좋게 쓰고 싶은데 그것도 귀찮아서 그냥. 예.
맞아, 맞아. 해봤자 되게 저랑 비슷한 마인드를 갖고 있다. 저는 좀 그렇거든요.
<laughs>
근데 가끔 삔또가 상한다 그러면은 가격 따위 중요한 거 아니야.
예, 맞아요.
삔또 상했다? 야, 너는 이제 된 거야 이제. 딱 그거지.
<laughs> 아, 이거 이런 거 다 삐처리 하시는구나.
<laughs> 한 달 생활비 얼마 나가요? 월세 내고? 그러면 집으로만 한 70 정도 나가고.
그게 한 80 나가는 것 같아요.
80.
80에서 100 사이. 아, 저는 개인적으로 그거 사고 싶어. 음식물 쓰레기 건조해가지고 갈아주는 거.
처리기? 나 그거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너무 비싸요.
너무 비싸.
<laughs>
<laughs> 렌트로 해도 한 달에 10,000원, 2만 원, 그러니까 3년 동안 내야 되고.
와.
그러니까 그게 살려면 한 6, 70은 줘야 돼요. 너무 사고 싶어.
근데 그게 자취생한테 제일 필요한데 자취하는 사람이 제일 사기 어려운.
근데 그게 왜 비싼 거지? 별다른 기술이 없을 것 같거든요, 그게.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왜 비싼 걸까?
그럼 다시 자취로 얘기를 돌아와서 이게 계속 샌다니까.
예.
<laughs> 그러면은 자취하면은 장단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스로가 생각하는 장단점.
일단 첫 번째 뭐 단점부터 가볼까요? 생활 나가는 거가 크죠.
돈 많이 나간다?
네, 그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중소기업 그거 받아가지고 해서 자기가 월세 내는 거를 최대한 낮출 수 있으면 좀 모르겠는데 저처럼 그냥 월세 내면은 그냥 나가는 돈이잖아요.
그쵸.
돌아오질 않으니까.
그냥 소모되는 돈.
그렇죠. 소모되는 돈이 크죠.
단점, 돈이 많이 들어간다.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그것이 회수도 안 되고.
사실 나는 단점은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
돈?
돈. 솔직히 막 청소 막 이런 것도 음식 이런 것도 사실 돈이 있으면 해결돼요.
맞아요. 이제 나머지 그 돈 말고 나머지는 굳이 꼽자면 이 붙겠죠.
굳이 꼽자면.
굳이 꼽자면 있는 단점은 되게 집밥 같은 거 어디서 얻어먹으면은
그게 들어가요. 굳이 꼽자면. <laughs>
좀 집에 갈 때 이런 느낌 들어요. 근데 그런 거 있고, 그 당연하게 남의 친구 집 놀러 갔을 때 당연하게 있는 뽀송한 수건 같은 거. 내 수건에선 저 뽀송함이 안 나.
어. 안 나오지.
요거
건조기가 있으면 뽀송해져요.
자,
건조기는, 아, 근데 진짜로 난 솔직히 사는 걸 진짜 추천해. 20만 원 정도면 사거든요.
20만 원밖에 안 해요?
제 거도 20만 원이요. 무조건 사야 돼요.
필수템, 자취 필수템.
무조건적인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는 진짜 없으면 못 살아요. 그거는.
<laughs> 더 이상 살 수 없는 몸이 돼버렸어.
<laughs> 진짜로. 진짜 걔 없으면 내가 살 수가 없어. <laughs> 그 정도로 좋아요.
옷도 큰 거 사가지고 줄여 입으신다면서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장점 뭐예요, 장점?
첫 번째로 나오는 건 혼자 산다. 뭐냐, 성격에 따라 다르겠지만 자기 시간이 필요하신 사람이 있단 말이죠. 에너지를 혼자 있을 때 에너지 충전하는 사람에게는 좋죠.
난 그거 되게 좋아. 혼자 있어서 진짜 좋은 게 다 벗고 다녀. <laughs> 아, 나 이거 되게 궁금했어.
아, 진짜 맛있다. 네.
생각보다 광교에 사는 사람이 제 지인도 많고 생각보다 많아요.
네.
광교는 뭐가 좋아요? 광교에만의 장점, 단점 막 이런 거 있을 거 아니에요?
일단 저도 이사 온 거예요. 여기로 이사 온 건데 원래 분당 살았어요. 보통 집 구할 때 뭐 봐요? 그러면 교통 보죠.
그렇죠, 교통.
교통 보고 저는 가장 좀 중점적으로 봤던 게 올리브영 같은 편의시설이 많이 있으면서도 번화가가 아닌가. 내가 조용히 있고 싶을 때 조용히 있을 수 있는가.
그쵸.
그리고 회사가 일단은 광교도 그쵸.
판교 쪽에 많으니까.
그리고 광교 쪽도 많죠.
아, 그래요?
광교 사는 사람들은 강남에 직장이 있거나 아니면 여기 직장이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 올 때 보니까 그 신도시의 특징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도로가 엄청 넓고 그냥 다 세빙이야.
그거 그쵸.
그것도 되게 중요해.
그걸 제일 먼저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강남에 직장이 있을 때 광교에 살아도 될 것 같아. 조금 멀리 살아도 된다. 대신 조용하게 살고 싶다. 그럼 광교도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좀만 치울까요?
좀 치우고 잠깐 쉬었다가
네? 네. 빠라바람빰. 아, 맛있는 거 추천해줘요.
맛있는 거?
있으면 좋다. 아, 이거 좀 신기하다. 파기름.
파기름 이마트에 산 거고요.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파기름 낼 필요 없이 그냥 이걸로 하면 되는 거구나.
그쵸. 이걸로 하면 되는 거. 이거 뭐냐, 바질인가? 바질 페스토요.
아, 바질 페스토. 스테이크 많이 먹으면 거의 필수.
근데 저는 스테이크 안 먹어놓고 비빔국수 넣어 먹는데 이색적인 맛이 나요.
그쵸? 비빔국수에?
맛있다는 건 아니고요. 그냥 <laughs> 아, 너무 먹어보세요.
모르겠어. 아, 이게 좀 총체 자꾸 그냥 리스테린이 왜 여기 있는 거야? <laughs> 리스테린이 왜 여기 있어?
왜 여기 이거 여기 두면 안 돼요?
아니,
근데 원래 입 시원해지라고 하는 거잖아요.
아, 그렇긴 한데. 아, 그래요? 내가 이상한가?
야, 원래 화장실에 있다가 물때 끼더라고요.
네. 개웃기네.
물때 끼고 그런 게 싫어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침에 일어나서 저희가 제일 먼저 하는 게 냉장고 열어보잖아요.
계속 얘기해봐요. 네.
물 마시고 닫기 전에 보면은 할 수 있는 거니까.
아, 물 마시고 이거 꺼내서 한다. 아. 그리고 냉동실은 이거 맛있어요. 곰곰 새우볶음밥?
네, 저 꿀템이라고 생각하는 게 이거예요.
아, 진짜로?
이게 6팩에 11,000원? 12,000원 이러거든요.
오.
김치볶음밥도 있고 새우볶음밥도 있는데 김치볶음밥은 일단 예전부터 계속 먹고 있다가 최근에 새우볶음밥을 샀어요.
오. 오.
6팩에 11,000원이면 이게 한 끼당 2,000원 돈이잖아요. 퇴근하고 와가지고 바로, 아니야, 그 전자레인지 돌리면 돼요.
아, 그냥 바로 볶아서 먹는 거구나. 아, 그러네.
그냥 접시에다 뿌려가지고 전자레인지 돌린 게 먹는 거보다 맛있어요.
전자레인지도 있네.
제가 입맛이 그렇게 까다로운 것까지는 아닌데도 그냥 어디 가서 먹는 거랑 비슷하다. 김밥 천국급?
이거 되게 많이 갖고 계시네.
많이 최근에 사가지고 맨날 혼자 다 먹죠.
혼자 다 먹을 수 있어요? 아, 그래요? 하나 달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요즘
<laughs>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아니 제가 드셔보세요 진짜.
<laughs> 장난이에요.
아, 내가 영업 좀 할게 그러면.
이게 닫혀요.
아, 자동으로?
닫아서 물 틀면은 내려가는데 그냥 평소에는 닫혀 있어가지고 냄새가 덜 나요.
음. 오, 오. 아, 냄새가 안 나겠구나.
좀 덜 나요. 냄새가 그거 있는 것 같아요.
아, 아예 안 나진 않고?
이게 냄새가 안 나니까 안 치워. 안 치워서 <laughs> 냄새가 나고 그게 있어요.
아, 꽤 괜찮나 보다.
네.
얼마예요, 이거?
이거 10,000원 안 됐던 것 같아요.
10,000원? 괜찮다.
9,500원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오늘의 집에서 제 집에 있는 모든 거는 오늘의 집, 쿠팡, 이마트 이거거든요.
이런 거 괜찮아. 오늘의 집, 오늘의 집 개새끼 한번 해줘요.
오늘의 집 개새끼.
아, 됐다.
<laughs> 요거 다이소 좀 속은 게 이건데 이 지금도 이렇게 못하고 있잖아요.
<laughs> 또.
이게 실리콘이라 가지고 요런 데다가 걸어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공간 활용이 잘 될 것 같아서 샀는데 무조건 떨어져요.
아, 이렇게, 아, 미끄러지네. 지금도 미끄러지네.
네, 이게 지금 근데 물기가 있어서 그런데 물기를 제거를 하고 무조건 떨어져요. 제가 보통 이렇게 해놓거든요. 이렇게 해놓으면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으면 다 이렇게 다 이렇게 박살나 있는 거죠.
예, 아, 예, 아, 닭살나 있구나. 하, 오케이, 오케이.
이거 쓰레기통 분리수거통이거든요.
아, 그럼 이걸 들고 내려가잖아요. 아니, 너무 귀찮지 않나?
이렇게요.
괜찮아요?
아, 이거 조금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대신 이쁘게 정리해 놓을 수 있는 거.
아, 맞네.
그리고 저는 청소기 줘요.
어?
무선 청소기 블랙 데커에서 나온 건데 이게 무선 청소기거든요.
보여줘요. 이게 청소기라고요?
네, 청소기예요. 호루라기형 청소기라고 해서 이렇게 하면 쓸 수 있는데 요거를 줘요.
오, 오,
그래서 이 정도 원룸 커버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어요.
아, 얼마예요?
이게 84,000원인가 89,000원인가? 근데 요게 10만원 이하대에서 원룸 청소하는 데는 성능에 이상이 없고, 그리고 차 있는 사람은 차 청소할 때도 쓸 수 있으니까 이게 제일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어, 어? 아, 그러네.
10만원 이하거든요.
괜찮다. 어쨌든 집 구할 때 그러면은 뭐가 제일 막 중요시되고 막 이런 게 뭐였어요?
집 구할 때 중요시했던 거는 보통 사람들이 이제 많이 보는 역세권이냐, 뭐 얼마나 조용하냐, 그리고 편의시설 얼마나 있느냐인데, 그러니까 그런 거를 엄청 계산하고 많이 시뮬레이션을 돌려보고 골랐다고 여기를 왔는데 제가 놓쳤던 것들, 그래서 후회했던 것, 놓쳤던 것들이 첫 번째로 지역 난방이냐 개별 난방이냐를 체크를 안 해가지고 막 초여름에는 더워 죽겠는데 9시만 되면 에어컨이 안 나온다, 이러면 진짜 미치거든요.
놓쳤던 것들 좋다. 아, 음,
이거 서큘레이트 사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너무 사소해가지고 놓쳤던 것들은 그 재활용 수거장이 지하 3층에 있어요.
음,
A동에서는 바로 앞인데 B동에서는 엄청 걸어가야 돼요.
아, 그런 거.
그리고 동선 자체가 만약에 출근하면서 자기가 버리겠다 그러면은 버리고 돌아와야 돼요.
5분 10분 일찍 나와야 돼. 맞아, 맞아. 더 일찍 나와야 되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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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더 일찍 나와야 돼요.
맞아, 맞아, 맞아.
그게 진짜 아쉬웠던 것 같아요. 이 집에서는.
어,
솔직히 유튜브에서도 이런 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사소한 부분을 놓쳤던 데서 오는 불편함이 좀 큰 것 같아요.
어. 아, 맞아요. 그런 거는 이제 누구나 다 알고 있어. 뭐, 낮에도 가봐야 되고 밤에도 가봐야 된다.
이미 너무 많이 얘기해 줬거든요.
물 틀어봐야 된다.
아, 맞아요.
이런 걸 다 알고 있는데 이런 진짜 완전 사소한 거. 예를 들면 아까 말했다시피 막 재활용 쓰레기장이 멀다.
그쵸.
이런 거. 그리고 버스 정류장이 바로 앞이거나 어, 어, 그런 거.
멀다. 너무 멀다. 아니면 횡단보도 건너야 된다. 요런 게 출근 시간에 지각을 하느냐 안 하느냐가 되니까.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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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담이 막 둘러져 있으면은 담 돌아가야 된다 이런 것도 있어요.
아, 맞아요.
좀 이제 큰 단지는 좀 그런 것도 있고, 예, 단지 내 진입로까지 봐야 돼갖고 그런 게 진짜 좀 중요하죠.
맞아. 단지 내 진입로도 봐야 돼요.
그게 생각을 못해요. 내가 들어가기 전에는.
맞아요.
살아봐야지 알 수 있는.
이미 그 새로 살 집 구한다는 거에 이미 들떠있는 그 마음을 최대한 줄여가면서 냉정하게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니까 무조건 거기 집에서 실제로 생활 반경을 내가 실제로 그 시뮬레이션을 한두 번 해봐야 되는 것 같아.
네, 해봐야 돼요. 맞아요.
난 이걸 어떻게 비유하냐면은 대학생의 수강 신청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해. 하루 이틀 고생해갖고 완벽하게 짜야지 내 한 학기가 편하거든요. 진짜 그 하루 이틀 고생하는 게 진짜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무조건 연차 내고 봐야 돼요.
아, 맞아요. 연차 내고 와가지고 밤에도 오고 낮에도 와보고 돌아다녀보고 해야 그러니까요.
연차 내고 봐야 돼. 2년 살 집이거든 최소.
그 계약 기간 동안은 그 불편함이 계속 될 테니까.
아니 저거 근데 저렇게 돼 있으면은 버리고 다시 갖고 와서 올라서 껴놔야 되잖아요.
네.
아, 그런데 그게 좀 단점이네.
그게 그러니까 출근할 때 못 버린 것 중에 하나기도 한데 근데 쓰레기 봉투가 있어요.
아, 조금 아쉽.
그 일반 그냥 빈 봉투에다 그냥 다 쓸어 담아가지고 버리기도 하죠.
음, 음,
가서 버리고 바로 갈 생각이면.
음. 아, 그쵸, 그쵸. 저도 그래서 그런 걸 저러고 못 사는 이유가 그래서 그냥 막 쿠팡 로켓프레시 같은 거 일부러 가끔 하나씩 시키는 게 박스 큰 거 주잖아요.
아, 그냥 거기다 담아가지고 버려요.
거기다 다 담아갖고 이제
그게 좋긴 하죠. 그게 좋긴 하죠.
가끔 그래요. 예.
근데 굳이 내가 저 맘먹고 하면은 차에 트렁크에 실어도 되긴 하니까. 그런데 안 하죠.
아, 맞네, 맞네, 맞네.
음식물 쓰레기 아침에 버리면은 하루가 그래요.
아, 나 음식물 쓰레기 한번 사볼게요. 내가 사보고 이거 진짜 살만하다.
<laughs> 진짜요? <laughs> 진짜요? <laughs> 그러면은 영상 꼭 찍어주세요. 내가 그러고 후발대로 갈게요.
60만 원?
지금
근데 솔직히 비싸. 그러니까 이게 내가 4인 가구야.
4인 가구면 살만해요.
4인 가구는 무조건 사야 되는 거고 1인 가구다.
음식물 쓰레기도 많이 나오고.
음식물 쓰레기 필요한가?
어,
취했네. 오케이, 저건 다 찍었다. 이제 진짜 끝났다.